씻느라고 애기 이렇게 하는데. 아, 귀여워. <laughs> 재밌어? 반짝반짝 크리스마스 보러 갈까? 응? 응? 겁나 무섭게 생겼는데. 오빠 이거 먹으면 죽어. 왜 깜짝이야. 어디?
여기.
왜 독버섯이야? 근데 17불 치곤 양 진짜 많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주차장 잘 되어 있어서 다행이다. 맞지? 가자, 소라게. 넓다. 오빠 할래? Thank you. Find the blocks hiding among the toys. 1, 2, 3, 4, 5. The secret word leads to your prize. 뭐야 이게?
여기가 푸드코트네.
어, 그러네. 더 많이 있네. 이게 뭐야? Sorry. 아, 오빠가 말한 계단 이거구나. 이거 그거다. 엘사, 엘사.
이거 스탬프 찍는 거 저기 보면은 저렇게 도장을 찍어야 된대요.
약간 촌스러운데 이거?
아, 너무 유니콘 하다.
유니콘.
진짜. <laughs> One.
어, 저기 예쁘다.
궁전인데 궁전? 4번. 뭐야? 얘네 엄청 인기 많은 건데 이름이 뭐더라? 아주 공포인데? 공포야, 공포. 1번. 저기는 레이싱카 같은 게 있네. 이건 뭐야? 되게 안 어울리게 있다. 힙한 산타가 하는 건가? 귀엽네 이거.
이거 탈 수 있나 봐.
그런가 봐.
들어갈 수는 있겠다.
좀 좁게? 한 방울 맞았어 나도. 아니.
이 donair 있고 mac and cheese, fire crust, Korean fusion도 있네. 한국 음식도 있어.
어?
한국 음식도 있어. 여긴 grilled cheese poutine.
야식이네, 야식.
아, 이름이 야식이야? 한국 식당 이름이? 여기서 이거 하면은 그 ornament 있잖아.
그러니까 뭐 주는 건데?
그 트리에다가 다는 거.
장식?
어.
갖다 버려.
그냥 하지 말까? 아, 하나 남았는데 아깝지 않아. 비 오면 이거 빌려주나 봐요. 우산도 이렇게 다 있어. 쩌네. 뭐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두는 게 낫지 않을까?
네. 맛있어, 맛있어. Yeah. No, it's not on. <laughs> I think it's tracking your mom, not you. How does it? 가자. 하여튼 밖에 봐봐, 밖에. 이쪽을 찍어야 되는구나. 이게 끝인가 봐. <laughs>
됐다, 됐다.
So cute!
됐어?
놀이터도 있고 놀 게 많네 여기. 산타 있어?
어.
Thank you.
Well, hello.
Hello.
How are you?
Good, good. How are you?
I'm fantastic. You coming in? Hi.
아.
No. Okay. We're gonna do that after.
엄마 여기 있어.
Thank you so much. Try.
I'm taking it. Yeah. <laughs> 어. <laughs> 잘 돌아갑니다. 비 오나?